늦지 않았다. 얼른 나가라.
내년.
일진들의 모습. 응?
설다니까 저거.
와, 잘 나온다. <laughs>
진짜 못한다.
야! 14분이다!
<laughs> 뛰어들어오는 거 레전드. <laughs>
늦으면 PT 100개!
우승균 걷는, 아, 우승균 못 뛰어.
아이고, 무거운 거 갖고 오네. 영상 찍고 있으니까 웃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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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연주할 때는 뭐 안 다니겠지 뭐.
네, 현우 현우 봐요.
아저씨 같아. 그래도 뭐 한 잔에 한 잔.
9시 정각에 3km 우리 학생부가 먼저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자, 그리고 그 뒤에 10분 뒤에
이게 좁아서.
얘들아, 일단 자리 앉아봐.
자, 여러분들, 자, 재현 퍼포먼스가 이제 운동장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삼계부사관고등학교 우리 학생들과 자, 오늘 대회 참가하는 우리 묵력.
상계 부산고 화이팅! 소감 어땠어요? 오늘 소감 어땠어요?
그리고
오늘 소감 어때요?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1등 하기로 해. 1등.
김대중 재단의 사무총장
오케이. 몇 등 할 거야? 저, 네? 야, 시혁이 몇 등 할 거야?
이거 이대로 올라갑니까?
네. 포토샵, 네, 포토샵. 그럼 모자이크 해줄게.
좋아요.
1등 해라. 몇 등 할 거야?
저 안 뛰는데요?
안 뛰어? <laughs> 니 왜 갈아입었어?
네. 저 안 뛰는데.
관악부 포부.
남아서 오늘 가지고 낭독을 했습니다.
오, 잘 나온다. 망했어요. 오지 마세요.
자, 이것으로 이제 개식을 모두 마치도록
오지 말래.
저도 해야죠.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출발하세요.
현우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나가세요. 천천히. 천천히. 지금 출발한 지 15분이 지났습니다.
화이팅! 오늘 소감이 어떤지 말해줘.
15분. 네. 아마 1등 분전에서 오늘 5명 선수가 뛰기 때문에 예상되는 기록 시간은 한 32분대, 32분대에 들어오지 않을까 예측을 합니다.
내년에는 할 수 있어 더? 오케이, 화이팅! 메달 자랑해봐. 시작! 아, 귀여워!
자, 아직 출발 못하신 분들은 예, 지금 출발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우리 일반부가 출발한 지 14분이 됐습니다.
1등 했다는데 너가? 어. 너?
아마.
왜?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애들한테 다 물어봤는데 다 똑같이 얘기하더라고요, 하나같이.
샤인머스켓인데요?
와, 열어봐. 받아봐. 인증해봐.
야, 니 이거 오늘 하슬이한테 받은 거잖아. 이것만 있는.
와, 야.
파란색으로 좌파.
시혁아, 후배들에게 한마디.
예. 파이팅 해라.
넌 어디 가지, 이제?
난 못 본다 이제. 제주도 놀러 오면 연락해라.
으휴. 뭐라 쓸 거야?
기본이 제일 중요하대요. 파이팅!
울어?
아, 새로 하나 뽑겠지.
울어?
아니, 안 옵니다.
내년에 너 대신 오늘 대타에게.
일단 이게 승희 선배한테 잘해라.
오.
난 못했다.
뿌이 한번 해요.
시작. 선배님 안 보입니다.
여기 잘 보여. 여기. <laughs> 걱정하지 마.
아 미쳤구만. 아 근데 그걸 왜 보여줘요?
네.
아 아파.
2025년도
아니지, 2026년이 화이팅. 어머.
2026년
화이팅! 안녕.
바이.
오지마.
야, 뭐하냐? 아, 왜 막 못한다고? 말 왜 못한다고? 왜 말 못하냐고. 뭐라고? 야, 전화하고 있네. 야, 진아야, 니 진짜 전화해봐.
아까 혼나가지고 몰라요.
왜?
예. 진짜로? 근데 나는 갔을 때 거기 여자애들이
야, 우승균 밥 얼마나? 머리가 진짜 어떡하냐?
와 진짜 말 걸었을 때 엄청 화나가지고 와, 말 거는 것도 짜증나는 거야.
괜찮아.
눈빛 보소.
가본 데 진짜 다
트름을 왜 앉아서 해?
뒤질래? 소리가 작다. 다시 시작. 둘, 셋. 흔들어. 마지막 끝. 수고하셨어요. 수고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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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